안녕하세요. 생존스쿨 생존 가이드 코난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는 이 72시간 생존 배낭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집에 이 필수예요. 어떤 도시 재난이든 공통적으로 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생존 장비이기도 하죠. 이런 것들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대피를 할 때 하루 이상 버틸 수 있냐 없느냐 가릴 수가 있는 것들이죠. 하지만 요거랑 또 한 가지 더 준비할 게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 생존 캐리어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여행용 캐리어인데 이것도 생존 배낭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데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꾸려야 되는지 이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2011년 3월 11일 동일본 대지진 때 그때 보면은 많은 일본인들이 이 생존 배낭을 메고서 대피하는 그 장면들이 많이 찍혀 있는 게 있어요. 자, 그럴 때 하나 유독 약간 특이하게 어떤 보이는 장면이 있는데 생존 배낭을 메고 바로 이렇게 여행용 캐리어를 끌고 가는 장면들이 많이 찍혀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요게 뭘까요? 바로 생존 배낭과 같은 생존 캐리어예요. 이런 캐리어 같은 경우는 1년에 몇 번 쓰지 않죠. 뭐 여행이라든가 뭐 출장이라든가 그렇게 쓰고 그 외에는 대부분 이런 베란다나 창고에 방치가 되죠. 하지만 이게 아주 중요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일단 손잡이가 있고 또 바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끌면은 아무리 무거워도 쉽게 뭐 여자나 아이들까지도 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여기에다가 뭐 비상식량이라든가 뭐 장비들 무겁고 부피가 큰 것들 또 약간 중요도가 좀 떨어지는 것들을 이용해갖고 여기다가 두고 배낭이랑 같이 세트로 미리 준비했다가 비상시에 지진이라든가 재난시에 요것들을 같이 끌고 가면은 큰 도움이 되는 것들이죠. 자, 이거를 열고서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생존 캐리어 같은 경우는 저희 책 재난시대 생존법에도 아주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옵션이긴 하지만은 해주면 아주 큰 비상시에 큰 도움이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가 있기 때문에 손잡이도 있고요. 아이나 여자들도 끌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무겁거나 혹은 부피가 크거나 중요도가 덜한 그런 것들을 넣어주면 되고, 좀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은 항상 몸에 지녀야 되는 것들은 생존 배낭에다가 넣어주면 되는 것들이죠. 자, 여기에 있는 것들은 보면은 좀 더 여분의 식량 같은 경우들, 뭐 참치캔이라든가 뭐 건빵, 또 이렇게 시리얼, 또 전지 분유, 뭐 설탕 같은 경우들, 그리고 이제 물 같은 경우 더 추가로 더 넣을 수가 있고요. 또 공간이 크기 때문에 아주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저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은 이제 교육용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진짜 쓰는 거 아니고 이제 홍보용, 교육용으로 이제 쓰는 건데 그걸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뭐 수건이라든가 옷까지, 또 이제 담요 같은 경우들, 그리고 이제 폴라폴리스 셔츠죠. 폴라폴리스 잠바죠. 그 외에도 뭐 식량 같은 경우 더 추가를 할 수가 있고, 뭐 이런 이제 비상 의약품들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가져가면 좋긴 좋은데, 만약 이것들을 급한 일이 생기면 이런 것들 버리고 도망가도 크게 아쉽거나 손해가 아닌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채워두시면 되는 것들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이 비상시에 있으면은 뭐 대피소든 어디든 야외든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런 것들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구성 품목도 꼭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우리 집 특성에 맞게끔 여러 가지로 좀 다르게 구성을 세팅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아이나 또 여자가 있으면은 거기에 맞는 것들, 뭐 장난감이라든가 뭐 취미용품들, 여성용품들 이런 것들을 준비할 수가 있는 거죠. 어때요? 간단하죠? 여러분도 이번에 남는 여행용 캐리어들을 이용해갖고 이렇게 꾸린 다음에 비상시에 손쉽게 챙길 수 있는 현관 옆이나 방 한쪽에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